렘군님, 이제 뭐 지금 금리가 동결되긴 했지만 지난 영상에서 이제 앞으로 올해 금리가 오를 수 있으니 부채 관리를 좀 하셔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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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얘기했죠.
근데 이제 댓글을 보면 부채율이 심한 정도가 어느 정도 선인지 가이드해 주셨으면 좋겠네요.
네. 네.
여유소득 대비 이자는 어느 정도야 하는지 개인마다 다르다고 넘어가시면 알려준 것도 아니고 안 알려준 것도 아니에요.
음.
이렇게 해주셨는데 혹시 이것도 좀 기준이 있을까요?
네, 네. 뭐 정답은 없을 텐데 그래도 개개인마다 기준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 들어요. 결국은 이제 개인의 부채율이잖아요.
네.
그래서 제가 옛날에 했던 방법은 뭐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뭐 순자산, 총자산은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.
네.
순자산을 가지고 내가 부채라든지 아니면 엄청 비싼 거를 소유하게 되잖아요.
네. 네. 네.
그것들이 과연 어느 정도를 가지거나 대출을 해야 과한 걸까 과하지 않는 걸까, 그 적정선은 어딜까를 놓고 와이프랑 이렇게 차 운전하면서 좀 이렇게 토론했던 적이 있어요.
아, 네. 렘군님, 근데 여기서 지금 방금 순자산 얘기해 주셨잖아요.
네.
이 순자산도 내가 지금 이 집을 가지고 있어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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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빚을 뺐어. 그게 순자산이냐, 아니면 이거를 팔았고 세금을 다 냈을 때 남은 돈이 순자산이냐, 순자산이 정의가 뭐냐, 또 이것도 한번 짚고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일단은 뭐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거는 그냥 자산에서 뭐 전세 가격이나 대출을 빼고 현재 남아있는 거를 순자산이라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죠.
네. 아, 뭐 매도까지 생각하지 말고, 아, 네.
그렇죠.
이해됐습니다.
왜냐하면 그 지역이 또 뭐 조정이냐 아니냐 이게 뭐 1주택이냐에 따라 세금은 너무 달라지니까 이제 그렇게 좀 판단하면 될 것 같고요.
<laughs> 네. 네.
저는 그때 처음에 와이프랑 얘기했던 거는 자동차였어요. 뭐 대출 비율도 중요하지만 자동차도 어떻게 보면은 대출처럼 뭐 없어도 되는데 뭔가 돈을 쓴 것 같은 느낌?
네.
그것도 한편으로는 대출, 그 자동차를 구매할 때 현금으로 다 안 사고 뭐 렌트하는 경우도 있잖아요. 리스를 한다거나.
네.
그러면 우리는 얼마짜리 자동차를 사야 되나, 이제 그 이야기를 먼저 했었거든요. 저는 그때 와이프한테 어떤 이야기 했냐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순자산 대비 그래도 한 10% 정도 안에 드는 자동차는 사도 되지 않을까, 그런 이야기를 했고, 와이프는 뭔 소리냐, 너무 과하다, 5% 이내로 줄여라, 그런 얘기 했거든요.
아, 네. 아, 아, 네.
근데 그게 벌써 한 십몇 년 전이에요. 근데 그때 제가 자동차가 라세티였거든요.
네.
그러면 제가 그때 연봉이 끽해야 뭐 3천만 원 넘는데, 3천만 원?
네.
오케이. 그리고 내가 그때 갖고 있던 자산이 뭐 2억도 안 된단 말이죠.
네.
그러면 2억이 안 되는 사람이 10%를 해야 2천만 원짜리 살 수 있는데, 저 와이프 의견대로 하면은 1,000만 원짜리도 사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.
네. 네.
근데 그때 라세티도 천몇백만 원 했거든요. 새 차는.
네.
무조건 중고차만 타야 되고.
아, 네.
그러니까 너무 좀 타이트하다.
<laughs> 네.
그래가지고 결론은 야, 그러면 한 5%에서 10% 이내로 하자. 그 정도만 그냥 결론을 냈던 적이 있어요.
음, 음,
그리고 나중에 우리가 이제 뭐 자산이 한 5억 좀 되면 10%, 제 기준으로 10% 하면 뭐 5천만 원까지는 살 수 있으니까 그러면 그래도 희망이 있다.
네. 네. 어, 네.
<laughs> 또 그런 생각이었고요. 근데 이제 이 자동차를 놓고 이제 자동차 가격이랑 순자산을 가지고 지금 비율을, 지금 적정 비율을 이제 들어본 거예요.
음,
저는 다 제 개인적인 소견이에요.
네.
5에서 10%였고, 만약에 이걸 현금 주고 안 사고 그냥 만약에 렌트를 한다, 매달 비용을 쓴다, 그러면 보통 렌트비를 어느 정도까지 감안해야 될까? 저는 그 기준은 월 소득에 있다라고 봤거든요.
음,
월 소득에서 동일하게 5에서 10%면 적당하지 않을까.
음,
뭐 예를 들어서 제가 300만 원 번다.
네.
10%면 30만 원, 5%면 15만 원.
네. 네.
그 안짝으로 뭐 이렇게 분할해서 장기 뭐 5년 동안 갚아 나간다고 하면 그 정도까지는 고려해 볼 수 있겠다라는 측면이거든요.
아, 네. 15만 원 월 렌트는 <laughs> 아, 네.
기가 길게 해야 되지 않나? <laughs> 근데 와이프가 한 기준으로 하면 쉽지 않죠.
네. 네. 그냥 전동 킥보드 타란 말 아니에요?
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너가 아니지. 그 말이 아니라 월 소득을 높여서 사라 이 말이에요.
네. 아,
낮으면 사지 마라 이런 말이기도 하고요.
아,
근데 이제 되게 보수적인 접근인데 자동차는 감가상각되잖아요.
네. 네, 맞아요.
그래서 이렇게 좀 보수적으로 저는 잡았던 것 같아요.
음,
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같은 경우는 이거를 샀을 때 뭐 그냥 살 수도 있고 보통 대출을 해서 많이 사죠. 얼마짜리 집에 살아야 되느냐, 저는 이 생각부터 먼저 했어요. 내가 만약 자산이 한 5억쯤 있어요.
음,
그럼 5억짜리 집에도 살아도 되는 건가? 내 모든 자산을 여기 다 깔아도 되는 건가? 이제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. 저는 내 순자산 대비 50% 이내면 살아도 되는 거 아닌가? 그런 생각을 좀 했었고요.
음, 음,
그런 기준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. 근데 돈이 너무 많은 사람들은 50%가 굉장히 클 수도 있죠.
네.
뭐 한 5천억 들고 있는데 2,500짜리 집 살 필요 없잖아요.
네.
그러니까 그냥 그 max인 거예요, 기준이. 꼭 이 50%를 맞춰야 된다는 그런 얘기는 아니고요.
음, 음,
대출을 하는 경우는, 이 경우는 순자산보다 월 소득이 더 중요하다. 왜냐하면 월 대출 이자를 감내해야 되니까.
음, 네.
이것도 만약에 자동차처럼 5에서 10%를 해버리면 너무 빡빡할 거예요.
네.
근데 이제 자동차는 감가상각되지만 부동산은 30년 놓고 봤을 때 하락하는 경우가 거의 없었잖아요.
네.
그렇다고 하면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해도 된다.
음,
그래서 저는 그래도 우리 월 소득 대비 한 40%까지는 해도 되지 않을까?
음,
물론 뭐 20, 30% 보수적으로 할 수도 있겠지만 max 40%까지는 괜찮지 않을까, 그런 기준을 갖고 있고요.
음,
그 다음에 집을 안 사고 대출도 없고 그냥 만약에 월세 사는 사람들이거나 아니면 전세인데 전세 자금 대출해가지고 그 이자가 나갈 때, 그럴 때 내 월 소득 대비 얼마까지 괜찮을까.
네. 음,
이 경우는 집을 산 게 아니잖아요.
네.
집을 사는 경우는 저는 레버리지가 필요하다고 보고, 그래서 아까 40%까지 얘기했고, 월세 같은 경우는 저는 한 25%?
네.
그 정도면 적당하지 않을까.
음. 순자산 대비 자동차 가격은 5에서 10%, 월소득 대비 자동차 월 렌트 적정 비율은 그것도 5에서 10%, 순자산 대비 아파트 가격의 적정 비율이 50%, 그리고 월소득 대비 적정 비율 대출했을 때 40%, 그리고 월소득 대비 월세 적정 비율이 25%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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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 이하로 해야 된다.
아, 근데 이게 이제 재테크 버전인 거죠.
네, 그렇죠.
네.
실제 이것들을 가지고 저는 옛날에 구글 시트에다가 이렇게 표를 만들어 가지고, 그럼 내가 월 소득일 때, 내 집 마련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이게 밸런스를 맞춰야 되지 하는 것들을 계산해 본 적이 있거든요.
음, 음,
아마 여기 해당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표 한번 띄워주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네.
외벌이고요. 월 소득이 월 300만 원인 경우에 가족소득 합의예요. 외벌이니까 혼자 벌었을 거고요. 필수 지출을 안 할 수 없잖아요.
네.
저는 한 35% 정도 잡고 있거든요.
음,
그 다음에 필수 지출은 이제 먹는 거, 그 다음에 꼭 필요한 뭐 샴푸, 뭐 화장지, 뭐 이런 꼭 필요한 거 있잖아요.
네.
그 다음에 소비성 지출은 그냥 안 써도 먹고 사는데 문제 없는 거, 뭐 애들 뭐 교육비를 쓴다거나 뭐 옷을 좀 산다거나 그런 부분을 제가 20% 정도 넣었고요.
음, 음,
그 다음에 이제 월세로 사는 경우에 제가 25%를 딱 넣은 거거든요.
음.
그 다음에 자동차 렌트를 만약에 했다 그러면 5%니까 15만 원으로 커버를 해야 돼요. 이게 쉽지 않죠.
불가능할 것 같은데요.
너무 타이트하죠.
네.
근데 10% 갖고 30만 원 하면 이거는 가능할 것 같아.
네.
충분히.
네.
그렇게 했을 때 이제 저축 금액이 왔다 갔다 하는 거거든요.
음,
그래서 아까 렌트비를 10% 올리면 저축 비용이 15%에서 10% 내려가는 거죠.
네.
그래서 아, 이 정도면 그래도 현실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했고요. 근데 이제 지금 수도권에서 맞벌이 하고 있는 분들도 되게 많잖아요.
맞아요.
그래서 한 600만 원으로 이걸 끌어올리면 이야기가 좀 달라지죠.
음,
그러면은 필수 지출이 한 210만 원까지 좀 쓸 수 있고, 소비성으로 20% 해가지고 120만 원 쓸 수 있고, 월세는 한 달에 150만 원 정도 내면 적당한 아파트 살 수 있거든요.
네. 음,
그리고 자동차 렌트비 30만 원.
음,
물론 이게 5%일 때 10% 올리면 더 많이 쓸 수 있겠죠.
음,
그리고 저축은 지금 이제 15% 돼 있는데 아마 10%에서 15% 정도 하지 않을까. 그러면 한 90만 원 저축하면은 딱 적당한 모습 아닐까, 그렇게 저는 좀 생각을 합니다.
음,
그리고 이제 뭐 내 집 마련하지 않은 경우는 이러하고요.
네.
만약에 내 집 마련을 해서 이제 대출 이자가 나간다 그랬을 때 예시는 또 좀 다르죠.
음,
표를 한번 살짝 보면 아까 300만 원 예시로 있었을 때 필수 지출, 소비성 지출은 똑같을 거예요.
네.
그랬을 때 대출이 이제 아까 월세는 75만 원이었는데 대출은 40%까지 해서 120만 원까지는 사실은 300 벌어서 대출 이자로 120 나가는 건 적지 않은 이자예요.
네.
그래서 이건 max까지 봐준 거거든요. 이건 내 집 마련 했으니까.
음, 음,
이렇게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저축할 수 있는 금액이 제로가 돼요.
음,
왜? 저축할 수 있는 15%를 위로 갖고 와버렸어.
음, 음,
그래서 이게 40이 되는 거야. 무한정 올릴 수가 없거든요.
네.
이 정도면 현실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
음.
네.
저도 한번 이 표 보고 어떻게 쓰고 있는지 한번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. <laughs> 네.
네.
알겠습니다.
렘군님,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. 네. 오늘도 들어줘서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 피스.